안녕하세요. 하루꿀팁입니다. 양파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이 되는 재료입니다. 오늘은 양파를 더 건강하게 먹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양파를 더 건강하게 먹는 방법. 양파를 볶아 드세요. 생양파를 먹는 것도 좋지만 양파를 기름에 볶아 먹으면 양파의 수분이 증발하여 양파의 단맛이 좋아집니다. 또 양파를 볶을 때는 산화가 되지 않게 올리브유나 카놀라유를 사용하여 볶아주는 것이 더 좋습니다. 양파를 돼지고기나 소고기와 같이 볶아 먹으면 더 건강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 고기 속 비타민 비원 성분이 양파의 알리신 성분과 결합하여 알리티아민이라는 건강한 성분으로 바뀌기 때문입니다. 양파를 더 건강하게 먹는 방법. 양파 껍질을 우려 드세요. 양파의 껍질에는 플라보노이드라는 항산화 물질이 양파 알맹이보다 사십 배 이상 포함되어 있습니다. 또 양파 껍질에는 혈중 콜레스테롤과 혈압을 조절해주는 퀘르세틴이란 성분도 풍부하게 포함하고 있습니다. 양파 껍질을 이용하여 국물을 내거나 차로 마시면 노화와 암을 예방하고 더 건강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양파를 더 건강하게 먹는 방법. 양파 손질 후 십오 분 뒤 조리하세요. 양파는 손질 후 바로 조리하는 것보다는 실온에 십오 분 정도 놔둔 후 조리하는 게 더 건강에 좋습니다. 양파가 산소와 만나 매운맛을 내는 양파의 황화합물이 우리 체내에 더 유익한 효소로 변하기 때문입니다. 이렇게 변한 양파의 유익한 효소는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활발히 해주고 혈전을 녹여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양파를 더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오늘의 하루 꿀팁이었습니다.